자, 인수분해 문제이고 이 세 가지 문제가 모두 풀이 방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인수분해에 관한 복습을 먼저 시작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수분해는 풀이 방법이 굉장히 다양한데 일단은 제일 쉬운 것은 공식을 이용을 해서 한 번에 풀리는 문제를 만나면 그게 제일 좋습니다. 즉 공식만 대입을 하면 바로 풀리니까. 그 공식은 뭐 예를 들어서 합차 공식도 있었고 세제곱끼리 더한 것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아마 책에 보면 10가지 정도가 있을 텐데 그 기본 공식을 바로 이용만 하면 되는 문제를 만나면 그냥 그렇게 풀면 되는데 인수분해에서는 공식을 한번 이용을 해서 쉽게 풀 수 없는 문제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제 그럴 때는 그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판단을 재빠르게 잘 해야 되는데, 그래서 문제를 분류를 좀 해봅시다. 일단 차수가 낮다. 이제 보통은 2차식을 이야기합니다. 차수가 낮으면 그냥 우리 이제 그냥 대각선 방법이라고 이렇게 적을게요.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13x 플러스 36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그냥 이렇게 대각선끼리 곱해서 더하고 했던 그 방법 있죠. 그걸로 웬만하면 다 풀립니다. 그런데 차수가 높다. 높아봐야 우리 고등학교에서 3차나 4차 정도까지밖에 물어보지 않아요. 막 5차식, 7차식 이런 걸 풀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만약에 문자가 한 종류라면 지금 이런 문자들처럼 이런 문제는 문자가 x 하나밖에 없죠. 이런 경우는 차수가 높으면 거의 대부분이 조립제법으로 풀립니다. 간혹 아닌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여기서 정리를 할게요. 자, 근데 여러 문자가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 문자가 등장할 때에는 조립제법으로 푸는 문제가 아니고 그때는 x나 y나 뭐 z나 여러 가지 문자가 등장하면 그 중에 한 문자를 택한 다음에 예를 들어서 x에 대해서 택한 다음에 내림차순으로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야 되는 것이 일반적으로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색으로 적어놓은 것까지는 꼭 기억을 하고 문제를 그때그때 느낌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꼭 기억하고 이대로 문제를 풀 줄 알아야 됩니다. 그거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있는 경우 가지고 잘 문제가 풀리지 않는 특별한 경우는 어떤 것이 있냐면 어떤 식이 계속 반복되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그 반복되는 부분은 치환을 해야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구나 하고 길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는 이제 식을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니라 모양을 변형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주로 합차 공식을 이용할 수 있는 형태로 변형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적어 놓은 방법들 벌써 몇 가지 방법이 등장했냐면 한 가지 방법, 두 가지 방법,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이런 방법들을 언제 몇 번의 방식을 이용하고 이런 것이 잘 정리가 되어야 인수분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빨간색으로 적힌 것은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그런 것이 되겠고, 만약에 이거를 잘 모르고 문제를 푼다면은 순수하게 느낌으로 푸는 게 되는데 인수분해 문제를 느낌으로 풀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공식을 열심히 외웠다면 a 세제곱 여기 적을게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이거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는 문제다. 즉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다라는 감이 와야 됩니다. 1번이라고 적을게요. 이렇게 요 공식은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으로 인수분해 되죠. 지금 이 식은 x세제곱 플러스 2의 세제곱이니까 정확히 이 모양이죠. 그래서 저 공식에 따라서 인수분해하면 여러분 영상 멈춰놓고 스스로 꼭 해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보니까 이거는 기본적인 공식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공식으로 푸는 문제는 아니고 그러면 1위로 넘어가야 되는데 차수가 낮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문자에 대한 식이니까 아, 이 문제는 조립제법이구나. 그래서 이 문제는 조립제법으로 푸는 대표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1, 마이너스 6, 12, 마이너스 8 이렇게 적어두고 우선 여기 더 이제 이 숫자들을 모두 더해서 0이 되면 참 좋은데 0이 되지 않죠. 그럼 여기 1을 해봤자 마지막에 나머지가 0으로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럴 때는 여기 마이너스 8의 약수들을 차례로 절대값이 작은 것부터 차례로 시도를 하면 되는데 1은 안 되는 게 눈에 보이니까 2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 해서 안 되면은 도로 마이너스 1로 가볼 생각입니다. 자, 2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1 내려오고 두 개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두 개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면 다행히도 2가 되죠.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도 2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그 2로 해서 된다는 거 어떻게 예측할 수 있나요? 자, 이만큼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죠. 근데 우리가 이것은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이라고 인수분해 할 수 있으니까 이 근이 2라는 것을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2를 가지고 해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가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럼 이제 여기서 저기 2를 해서 성공했다는 것은 이 식이 x-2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x-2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는 거고, 이만큼도 x-2죠. 그래서 이 식은 x-2의 전체 세제곱으로 인수분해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공식으로 이용하는 문제가 아니고, 그렇다고 차수가 낮은 것도 아니고, 문자 한 개에다가 차수가 높은 것이긴 합니다. 근데 조립제법을 해보니까 아마 이렇게 해봤을 거예요. 조립제법 하면 되긴 되겠어요. 보니까. 왜냐면 여기 있는 계수들을 다 더하니까 합이 1 더하기 마이너스 3 더하기 2 하니까 0이 되긴 하죠. 그럼 여기 1 하면 조립제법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려와서 하니까 조립제법이 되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문제를 풀면 좀 어려워요. 뒤에 더 풀 수는 있지만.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보다는 사실 이게 눈에 먼저 들어와야 됩니다. 뭐냐 하면, 이것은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하면 이 식은 t의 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구나. 이게 먼저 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왜 그렇게 하냐 하면은 여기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적어주면은 두 개를 곱하면 2가 되고 대각선끼리 곱해서 더하면 마이너스 3t가 되니까 이것은 t 마이너스 2 곱하기 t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될 수 있죠. 자, 그러니까 t 자리에다가 도로 x제곱을 대입을 하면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어서 이제 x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 있는 거죠.